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 현입니다. 적은 돈으로 당장 10억을 벌 수 있는 강남구 단지가 있습니다. 특히 이분들에게는 강남구 이 아파트를 사는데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데요. 과연 이유가 무엇이고 무슨 아파트인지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바라볼 때 이 시각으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본다면 자주 오류가 나는 시각이 있는데요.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갑자기 뉴스나 주변 사람들을 통해 어느 지역이 가격이 많이 올랐다 했을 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견해는 어디가 많이 올랐다거나 하는 뉴스 등을 접하고 난 후에 와, 정말 많이 오른 가격이네, 그 가격에 누가 그 돈을 주고 사냐 라는 관점인데요. 즉 지금의 부동산 시장에서 신규 부동산을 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순수 자본을 모아서 부동산을 구매해야 한다라는 시각과 생각인 것이죠. 즉 지금의 부동산 시장에서 신규 부동산을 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순수 자본을 모두 모아서 부동산을 구매해야 한다라는 시각과 생각인 것이죠. 또 이분들 생각 가운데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영끌족들이 대출 규제로 인해 이제는 더 이상 부동산을 살 수 없으니 집값이 내려간다라는 생각의 흐름인데요. 영끌족이란 영혼을 끌어서 대출을 받는다라는 말의 줄임말이니 최근에 고가 아파트를 풀 대출해서 사가지고 대출 이자 등을 내고 어떻게 살 수 있나 하는 시각으로 부동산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의 생각이 전혀 틀린 것만은 아니지만 이런 견해로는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최고 신고가가 나오는 상황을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즉 자꾸 오류가 나는 것이죠. 정부도 이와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2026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정부는 부동산에 대해서 고삐를 꽉 쥐고 있습니다. 올해가 지방선거가 있는 해이기도 하고 또 많이 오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정부 입장에서는 집값을 잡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다주택자들이 문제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고 부동산에 대한 연일 강한 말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부도 과연 그 비싼 아파트를 누가 살 수 있겠냐 이런 견해인데요. 앞서 언급한 시각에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는 생각보다 강남 아파트를 살 때 이들에게 있어서는 큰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강남구 아파트를 살 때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니 갸우뚱해지시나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앞선 생각들, 즉 와, 이 많이 오른 가격을 누가 살 수 있는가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부동산 시장이 제대로 보이고 아, 부동산 가격이 오른 이유가 있구나, 오히려 부동산 시장에서 세금을 강화하면 할수록 가격이 오르고 세금보다는 세금 완화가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한 번쯤은 해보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야기를 더 이어나가 보죠. 지난 1년 사이 너무 부동산 가격이 올랐고 서초, 강남, 송파 지역에서 연일 신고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서초구에 있는 반포자이 사례를 들어보죠. 서초구 반포자이 아파트는 전체 세대 3410세대이고 2009년에 준공한 아파트입니다. 반포 지역에 연일 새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면서 대장주 자리를 바꾸어 갈 때 꾸준히 가격이 오르는 아파트죠. 지하철 7호선 반포역과 지하철 9호선 사평역이 바로 붙어 있고 강남에서도 유명하다는 원촌 초중학교를 단지 안에 품고 있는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84제곱미터 즉 35평형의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면 2026년 1월에 52억 원의 최고 신고 가격이 나왔는데요. 와, 진심 52억 원이라 깜짝 놀라는 가격이네요. 진짜 너무 큰 금액이죠. 너무 놀라 1년 전에 가격을 한번 살펴보니 2025년 1월에 거래된 가격들이 있는데 39억 원에서 40억 원 선에서 10건 정도의 실거래가 있었네요. 38억 원도 있고 41억 원도 있으니 평균에서 40억 원 정도, 즉 1년 사이 최고 12억 원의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의 가격 상승인데요. 이 52억 원이라는 결과만을 본다면 이 가격을 주고 누가 이 아파트를 살 사람이 있겠는가? 이제 대출은 안 나오는데 영끌을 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경기가 안 좋은데 집값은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정부의 입장에서도 일반 경기가 너무 안 좋은데 지금의 가격은 너무 많이 오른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인데요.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문제다, 이들이 강남 물건들을 쥐고 놓지 않으니 세금을 올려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큰 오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자세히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단지를 그냥 순수하게 돈을 모아 산다면 52억 원을 주고 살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새로 기업을 만든다거나 주식을 몇 년 동안 굴려서 500억 원을 만든 슈퍼개미 투자자나 최근에 비트코인으로 신흥 재벌이 된 젊은 사람들만 투자가 가능할 것입니다. 헌데 여기에서 놓친 것은 갈아타기 수요와 실제 거주하신 분들의 입장이 빠져 있습니다. 자, 강남권에서 신고가가 나오는 가장 큰 수요 또는 현재 서울 아파트 거래 신고가 매매의 가장 큰 수요 중 하나는 갈아타기 수요이고, 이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예를 들면 잠실에 있는 리센츠 34평형의 지금 실거래가는 2026년 1월 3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즉 잠실 리센츠를 팔고 반포 자이로 갈아탄다고 한다면 약 15억 원 정도의 자금이 필요한데요. 이 15억 원도 큰 금액인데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죠. 현재 리센츠 거주자분이 꾸준히 경제적 생활을 유지했다면 말이죠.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니 2015년에 리센츠는 10억 원대였네요. 이분들이 이때 리센츠를 샀다고 가정해보죠. 10억 원대에 이 집을 마련해서 10년을 거주하면서 경제생활을 꾸준히 했다고 가정한다면 10년 동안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과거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자동차는 아시아의 작은 기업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이들 기업들은 세계적인 기업들로 거듭났죠. 당연히 임금도 올라가서 요즘 대기업의 초임은 6천에서 7천만 원 이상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생의 절정기에서 10년을 보낸다면 리센츠를 10억 원대 사셨던 분들은 그냥 거주하시면서 한 10억 원 정도의 자금을 모으실 수 있을 겁니다. 10억 원 너무 많다고요? 좋습니다. 저금한 금액이 5억 원 정도라 해보죠. 그렇게 되면 지금의 리센츠 35억 원, 여기에 개인적으로 모은 자금 5억 원에서 10억 원 정도만 된다면 반포 자이는 5억에서 10억 원 정도의 차액만 어디서 융통을 할 수 있으면 갈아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지금 강남에서 나오고 있는 신고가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죠. 또 다른 사례로는 그냥 반포 자이에서 아주 오래 살았다고 가정해보죠. 반포 자이는 반포 주공을 재건축해서 반포 자이가 된 것인데 그냥 반포 주공을 소유하고 있으면서 이사 같은 것은 생각 않고 쭉 거주하였다면 말이죠. 그냥 오래 살았고 어느 날 눈을 떠보니 반포자이가 52억 원이 된 것이고 이 아파트를 팔아서 갈 선택지는 많은 것이죠. 이에 더해서 신흥 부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 상장사 많은 기업들이 1년에 몇백억에서 몇천억의 영업이익, 즉 수익을 내고 있고 이 수익금은 여러 단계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의 소득으로 귀결되기도 하죠. 즉 경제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신흥 부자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들이 자본을 축적하여 높은 가격대의 아파트를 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 지금의 수요는 서울 지역에서 거주하면서 살았는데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 이들이 주거지를 팔고 상위 단계로 옮기면서 형성된 수요가 주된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 지금의 주된 수요는 서울 지역에 거주하면서 살았는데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 이들이 주거지를 팔고 상위 단계로 옮겨가면서 형성된 수요가 주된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부동산 가격 상승의 원인이 높은 가격으로 부동산을 영끌해서 사는 영끌족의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가격을 오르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 즉 정부의 유동성 공급과 세금 규제로 한 아파트만 소유하게 해서 서초, 강남, 송파를 쭉 들고 있었는데 이 아파트의 가격이 오른 것이 이것이 문제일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이처럼 서울의 마포구, 성동구, 송파구, 강동구 중위급 지역의 아파트를 팔아서 10억 원이 오를 수 있는 강남구의 아파트는 어디 있을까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단지는 바로 지금 통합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강남구 개포동의 경남아파트, 현대 1차 아파트, 우성 3차 아파트입니다. 줄여서 경우현이라고 하죠. 이들 단지는 1984년 나란히 준공되었고 경남아파트는 678세대, 우성 3차는 405세대, 현대 1차는 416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업의 진행 단계를 살펴보면 지난 2022년 10월 신속통합기획대상지구로 선정되었고 2025년 6월 26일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즉 사업은 본궤도에 올라있는 것이죠. 자, 마포구 대표 아파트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34평형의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2025년 10월 27억 원의 신고 가격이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경우현 중 우성 3차 아파트의 실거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5월 28억 4천만 원의 실거래 가격이 신고되었네요. 이후 실거래된 아파트는 없고요. 시간에 차이는 있지만 실거래 가격만으로는 마래푸를 팔아서 경우현 중 우성 3차로 충분히 바꿔 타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를 예를 들었지만 지금의 마포구, 송파구, 성동구, 강동구 중위급 아파트를 팔아서 이주할 수 있는 단지이죠. 단점은 이 경우현도 통합으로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많은 단지에서 그렇듯 잡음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로 인해 재건축 사업이 늦어져 그래서 아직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강남이라는 프리미엄은 시간이 흐르면 모든 단지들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지금이라도 단지 사람들이 합의만 한다면 10억 원 정도의 가격 상승은 이루어낼 수 있고 지금 합의가 안 돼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강남구에 남아있는 신규 단지 부지가 줄어들어 가격이 올라갈 것입니다. 서울 중위권 아파트 소유자분들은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